갑작스러운 총소리와 함께 눈앞에서 아빠를 잃어버린 불쌍한 쿠마. 위대한 항로 변두리의 허름한 교회에서 상냥한 부모님들 아래 태어났던 쿠마는 행복하게 살고 있었지만 아빠가 범죄자 일족인 버커니어족이었다는 사실이 들통나 버렸는데요. 아내와 아이는 나랑 상관없으니 제발 살려달라는 부탁에도 쿠마는 마리조아로 끌려가 노예가 되어 끔찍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살아남으라는 엄마의 말을 가슴속에 새기고 쿠마는 매일같이 계속되는 천룡인들의 학대를 버텨낼 수 있었지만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된 아빠한테서 엄마가 천국에 가셨다는 절망적인 이야기를 듣고 엄청난 슬픔에 절규하죠. 나도 이제 죽고 싶다는 쿠마의 이야기에 아빠는 우리 일족에는 해방의 전사 니카의 전설이 전해진다면서 그가 모두를 자유롭게 해줄 거라며 뜬금없이 니카를 흉내내기 시작합니다. 천룡인들이 사는 곳이라는 걸 까먹었는지 점점 커지는 목소리와 함께 엄청난 소음을 일으키기 시작했고 결국 참지 못한 천룡인이 나타나 직접 쿠마 아빠를 응징해버리면서 천룡인들도 층간소음은 절대 참지 못한다는 의외의 사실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